그래서 일단 너무 예쁘고 아마 앞전에 첫 번째 보여드렸던 제품은 한겨울 시즌에는 좀 두꺼운 폴라 제품이랑 착용을 하면은 한겨울 시즌까지 착용하셔도 되고, 두 번째 제품은 확실히 지금 같은 간절기 계절에 가볍게 걸치기 좋은 코트, 그리고 한겨울에는 조금 더 두툼한 코트와 함께 착용하기 좋은 가벼운 라인이고, 세 번째 코트는 이거는 한겨울까지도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는 울이 95%나 blended된 슬림 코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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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진짜 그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오늘 보여드리는 세 벌의 착장 중에서 가장 좀 더 포근함을 챙겨드렸고요. 울이 95%나 이제 소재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볍고 따뜻해요.
너무 가볍고 따뜻하고요.
네.
그리고 이 제품은 조금 hairy한 느낌이 확실히 나는 게 받아보시면 여러분 모헤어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이런 부클 소재감 같은 게 느껴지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보는 저희도 따뜻하고요. 입은 저도 따뜻한 슬림 코트고, 컬러감 자체가 지금 블랙이랑 제가 입고 있는 게 YELLOW BEIGE 컬러 톤이고요.
네. 네.
조금 더 밝은 화사하게 하고 싶다면은 저는 저희가 여자들의 로망 코트 컬러가 아이보리 컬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 아이보리가 쉽게 선택할 수 없는 게 뭐 코트를 입고 앉았을 때 바닥에 끌리면은 집에 가면은 항상 밑단이 더러워져 있어요.
맞아요. 매우 신경 써요.
그럼 저는 무조건 드라이를 맡기는 사람이거든요. 이거는 볼 수가 없다.
네네.
근데 이렇게 약간 아이보리의 느낌도 나지만 그 밝은 컬러는 가져가면서 컬러감 자체가 아이보리보다는 조금 더 좀 톤 다운된 YELLOW BEIGE 컬러 톤이니까 그 무드 그대로 가져가면서 깔끔하고 관리 편하고, 이거는 저는 여러분 블랙보다는 저는 YELLOW BEIGE 추천드리고 싶어요.
네. 아니 정말로 아이보리 컬러예요. 아이보리 컬러인데 거기서 살짝 조금 더 채도가 추가된 느낌? 그래서 옐로우 베이지라고 저희가 네이밍을 했는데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화사합니다. 지금 안쪽에 크림톤, 아이보리 톤의 가디건을 같이 매치하셨는데 요렇게 컬러 차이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부담 없이 좀 화사함을 가지고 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늘 30만 원에서 앞자리가 바뀌어버려요.
너무 괜찮다.
27만 9천 원이죠.
맞아요.
네, 이렇게 라이브 특가 Get It DINT만의 좀 더 높은 할인율로 만나보실 수 있는 울 슬림 코트, 오늘 딱 1시간 동안만 누려보실 수 있는 혜택 지금 10분도 안 남았어요.
맞아요.
그쵸?
그리고 지금 여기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도 한겨울에 나는 얼어 죽어도 코트만 입는다 하시는 분들께 너무 추천드릴 수 있는 게, 여러분 코트 많이 만져보신 분들은 두께만 보면 알거든요.
네. 네.
얘가 이거를 한겨울에 입을 수 있나 없나.
두께만 보면. 네.
근데 이거 여러분 한겨울까지 입으실 수 있습니다.
네.
물론 춥긴 춥죠. 이게 <laughs> 물론 안 추울 수는 없어요. 물론 안 추울 수는 없는데 <laughs> 맞아요.
한겨울엔 그냥 추워요.
안 추울 수는 없는데 이게 목도리 하고서까지도 입고 싶은 라인이다.
<laughs> 네.
좀 그만큼 진짜 여러분 깔끔한 스탠다드한 라인이잖아요. 이게 뭐 어깨가 와이드하거나 통이 와이드하거나 기장이 너무 긴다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이 그냥 여러분들 집에 있는 롱코트 하시면 그냥 스탠다드 롱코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또 포켓도 저희 까먹지 않고 넣어드렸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오늘 세 가지 컬러 세 가지 착장 모두 다 조금 오늘은 오버핏보다는 살짝 standard straight fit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저희 은하님 착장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하님 컬러까지 보여드리고 가까이 가서 컬러 한 번씩 다 보여드릴게요.
네. 네, dark brown 컬러 매우 기대되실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또 따뜻한 무드에 약간 가을 여자 느낌 나죠.
맞아요.
연말 분위기 나요.
지금 거리 옆에 단풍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네.
지금 가을의 무드를 한껏 가지면서 은하님 또 가을 타신다고 아니에요?
저 가을 많이 타잖아요.
네.
가을 타서 버리는 일들이 좀 많거든요.
<laughs>
근데 오늘도 마지막 서울 가을인 것 같아서 브런치 약속을 잡아놨는데 이거 입고 가고 싶어요.
비가 그쳤어요, 은하님.
브런치
어머머머.
이렇게.
약속 어떡해요?
네.
이게 제가 진짜 핑크 처돌이잖아요.
어머, 가을 여자. 네.
맞아요.
핑크 오늘 싹 입고 왔는데 핑크보다 브라운에 꽂히네요.
약간 무드 있어 보이고 사람 자체가 되게 진짜 가을 여자?
고급스러워 보여요.
근데 또 따뜻해 보이는 브라운 컬러톤? 이거는 저는 컬러톤 여러분 블랙 코트 많으시다면은 dark brown 한번 해보시고 좀
네.
맞아요.
밝은 거 하고 싶다면 YELLOW BEIGE 컬러 추천.
사실 1번 코트, 2번 코트는 기본 코트가 있으신 분들이 사는 거예요.
네.
다른 느낌으로, 원피스 같은
맞아요.
네.
느낌으로, 케이프의 느낌, 머메이드 핏의 느낌 사시는 거예요. 기본 코트를 내가 교체할 때가 됐다. 한 3, 4년 입어서 보풀 났다. 그러시면 요거 추천드리는 스트레이트 핏의 진짜 깔끔.
그러면은 이거
완전 툭 떨어지는 느낌?
너무 예쁘네요. 오래 입는 옷, 질리지 않는 옷, 이너 뭘 입든지 받쳐 입기 쉬운 옷이면서
멋있다. 네.
완전.
얘는 그냥 완전 일자 핏인데 소재로만 승부합니다. 우리 90% 이상이 아닌 옷은 취급 안 한다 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무조건 울의 매력에 딱 빠져 있으신 분들은 95%이실게요.
네.
<laughs>
예,
95%.
근데 이게 울이
95%.
진짜 매우 높습니다.
100% 가면은 관리가 어려워요.
맞아요.
근데 나일론이 혼방되면은 관리가 좀 쉬워지거든요.
나일론.
관리 쉬워지게 나일론 5% 혼방해드렸어요.
맞습니다. 이렇게 부츠와 함께 신어봤어요.
네.
안에 그냥 깔끔한, 근데 저는 요거 니트 원피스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4만 원대거든요. 요거 코트 사시는 분들 이 니트 원피스가 지금 5% 할인 들어가 있어요.
같이 사세요.
신상이라서 요거 같이 사셨으면 좋겠어요. 은근 섹시 포인트가 앞쪽 슬릿으로 이렇게 있고, 어머 슬릿이 안 보이네요. 이렇게 슬릿이 있고, 진짜 별거 안 했는데 은근슬쩍,
몸매 진짜 좋아 보여요.
그리고 이게 자켓이랑 컬러톤이 맞거든요.
어머. 아니 이거 두 개 세트예요. 그래서 요거는 7%로 할인받아 가시고 요거는 42,000원인데 원래 지금 5% 할인해서 3만 원대래요. 아 진짜 왜 안 사세요? 이거 얼른 사세요. 이거 왜 안 사? 이거 왜 안 사? 무조건 사시고 요거 구매 인증을 받아가실 거예요. <laughs> 구매 인증 해주시면 두 분. 근데 사실 오늘 Get it DINT 저희 자사몰 라이브 하면은 구매 인증 참여해주시는 분들이 진짜 많이 없으세요. 생각보다.
맞아요.
그래서 하시면 거의 당첨되는 수준이었는데 오늘은 진짜 역대급 라인업이라서 조금 경쟁률 높습니다.
<gasps> 핫해요.
그거는 좀 빠른 인정, 빠른 사과 드리고 가면서 너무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좋아요.
엄청 좋아요. 그리고 other 컬러까지도 한 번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네.
저는 조금 가디건 제품에다가 울 스커트 착용을 했고요. 좀 따뜻해 보이게 넥 스카프가 세트거든요. 그리고 컬러톤 맞는 YELLOW BEIGE 컬러톤으로.
이렇게 보면 약간 조금 사람 자체가 되게 캄하고 깔끔해
네.
아니 저는 이게 아니 옐로우기가 없는데 왜 옐로우 베이지라는 거야?
보이는 느낌?
그 생각했거든요. 근데 앞에 딱 나가셨는데 있네요.
네.
있어요.
노란기가 아니라 베이지 중에서도 약간 햇빛 들어간 쿨 베이지가 있는데 얘는 웜 베이지입니다. MD님 웜 톤이시니까 너무 잘 어울리고 아니 또 밝은 걸 아이보리를 입었을 때 확실히 이게 아 왜 옐로우 베이지인지 톤 색깔 나시죠?
이거 가디건 여러분 이것도 사셔야 돼요.
이거 얼마였죠?
<laughs> 이거 가격 한 번만 확인해 주실 수 있나요?
요것도 가격 좋았어요.
예뻐요.
이거 여러분 가디건 이거 여러분
제가 사고 싶어요.
요 포인트.
하셔야 돼요. 이거 옐로우 컬러 톤으로 지금 올라가 있거든요. 56,000원대예요 지금.
여러분 라이브가 좋은 이유는 우리가 7% 할인받자고 라이브에서 사는 이유도 뭐 조금은 있겠습니다만 이 옷이랑 입을 옷을 똑같이 코디 걱정 없이 딘트의 MD님들이 회의에서 맞춰준 옷을 살 수 있다는 거라는 거죠.
네.
이 가디건 여러분 이거 저도 하나쯤 사고 가야겠어요. 이거 어떻게 너무 핏이 허리 라인 한번 싹 잡아주잖아요.
<laughs>
이거 밴딩으로. 저 가디건 여러분 제가 팁 드리자면 가디건 예쁜 가디건 핏할 때 허리 밴딩 보세요.
네.
무조건.
오,
오.
가디건은 넣는 게 아니라 빼 입는 거잖아요, 여러분.
오, 그러네요.
가디건은 이 밴딩이 짱짱한지 어떻게 된지 일단 보고 사셔야 돼요. 그럼 밴딩이 짱짱하다 싶으면은 그냥 저 별도로 잡지 않아도 이 핏 나오거든요.
네.
핀 예쁘니까.
그러면은 위에는 좀 볼륨감 있고 허리 쫙
네.
와.
잡아주면은 진짜 날씬해 보입니다.
오.
자, 이렇게 옐로우 베이지까지 이너 보여드렸고 이제 그러면 혜란님 블랙 컬러의 이너까지도 한번
네. 블랙 컬러.
<laughs> 저희 다 이너
구경시켜드릴게요. <laughs>
네.
사라고.
기본 코트 보신다라면 블랙으로 무조건 들어오시기를 바라고 울이 95%래요.
같이 사야 돼.
네. 정말 놀라운 가격대와 함께 제가 계속 이너로 갈아입지 않고 첫 착 때부터 계속 입고 있었던 니트 탑과 그리고 스커트 요것도 포인트거든요. 네.
이거는 연말 파티룩에 딱 맞는 게 포인트로 스커트 하나만 딱 그냥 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쵸. 진짜 예뻐요.
블랙은 가지고 계신 이너에다 입으셔도 되고 연말 느낌 조금 줄 거면 스커트 정도 눈여겨보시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보도록 하겠고 저희 잠시 뒤에 구매 인증 당첨자 이제 발표할 거라서 우리 윤정님까지 구매 인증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네.
저희 추첨하는 동안 제가 앞에서 이 제품도 디테일 한번 보여드리고 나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가 세 번째로 보여드리는 코트 보여드릴게요. 요거 제품 번호를 한번 저희가 언급을 해드리고 싶은데 J2466번의 울 슬림 코트입니다. 전체적인 핏감 한번 보시면 스트레이트, 아무것도 기교를 안 부린 스트레이트. 근데 이 스트레이트에서 오는 그런 멋이 있어요. 그래서 안쪽을 살짝 은근슬쩍 라인감 보이게 요런 거 원피스 하나 입어주시고 요거 하나 툭 걸쳐주시면은 뭐 바람 불거나 했을 때 충분히 나의 요런 라인도 보여주지만 이 코트는 스트레이트 핏이 주는 시크한 느낌, 거기에다가 소재로 그냥 승부를 해요. 요 소재 보시면은 되게 hairy한 느낌입니다. 약간 앙고라 니트에서 볼 수 있는 그런 hairy한 결감이 좀 느껴지고 울이 95%, 나일론 딱 5%로 그냥 그 단점을 살짝 보완하기 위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고 울 95%의 코트 30만 원대에서 오늘 27만 원대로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 버튼 잠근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 double breasted로 나왔어요. 그리고 버튼이 3단인데 1단에서부터 잠궈지는 게 아니라 1단은 이렇게 그대로 오픈되고 2단부터 잠궈지는 저는 요 툭한 멋도 좀 좋았어요. 약간 아래쪽으로 이렇게 툭 루즈하게 내려오는 듯한 느낌 같이 봐주시면 좋겠고 숄더 패드 정말 없다시피 약하게 있습니다. 없다고 보셔도 돼요. 그리고 포켓까지 이렇게 있어요. 잠궜을 때의 깔끔한 스트레이트 핏도 봐주시고 오픈했었을 때 요렇게 오픈했었을 때 느낌까지. 그리고 요거는 뒷모습도 되게 멋스러웠어요. 시접 라인 중앙 부분에 약간 도톰하게 들어가 있는 거, 소매 끝단도 요렇게 소매 라인 또 따라서도 시접 라인 들어가 있는 부분에서도 이 원단이 얼마나 도톰하고 따뜻한지가 좀 느껴졌었거든요. 요렇게 dark brown 컬러까지 one size로 마지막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저희 57분, 58분 넘어가서 이 가방을 받으실 주인공 두 분을 저희가 추첨을 해볼 건데요.
네.
두구두구 10초를 한번 세고 저희 당첨자 두 분 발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10,
9, 8, 7, 6, 5,
9, 8, 7, 6,
5, 4, 3, 2,
4, 3, 2,
2,
1.
1.
오늘 너무나도 예뻤던 리얼 레더 만두백을 받아가실 주인공은요, 조민정님, 남은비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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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러워요.
축하드려요.
지금 오늘 리어들백 하나 가져가시고 뱅글 가져가시고 코트까지
네. 네.
그니까.
사시면은 이거 진짜 이게 샵 라이브 혜택이지 않을까요?
아니 요거 가방 킥이다.
야.
요게 킥이에요. 요거 없었으면 조금 심심해요. 그죠? 요거 없으면 심심하죠. 근데 요거 딱 들어오니까 요거 혹시 당첨 안 되신 분들 구매하시는 거 저 추천. 부러워요. 이거 추천.
<laughs>
은미님 계셨네요. 축하드립니다. 가방까지 저희 같이 보내드릴 거고, 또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셔도 되는 거는 오늘 구매하신 전원에게 요거 bangle 드릴 거거든요. 예뻐요. bangle 선물 받으실 거고 예쁜 제품 가격 할인 받으시고 bangle 받으시고 가장 빠른 배송으로 최대한 빨리 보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정님 아쉽네요. 저희가 매주 화요일, 목요일 두 번 방송을 합니다.
네.
화요일은 12시 네이버 쇼핑 라이브이고요. 목요일은 11시 DINT 자사몰의 Get it DINT입니다. 매 방송마다 저희 구매자 선물 매번 바뀌어서 드리고요. 구매 인증도 매번 좋은 거 저희가 챙겨드리거든요. 다음 라이브 때 또 들어와 주시면은 저희가 또 좋은 제품으로 행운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오늘도 1시간 동안 저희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클래식한 코트 세 벌 보여드렸습니다.
네.
다가올 한겨울 전까지 충분히 한 2달 정도 잘 입어보실 것 같은데요. 만족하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다음 주 화요일에 네이버 쇼핑 라이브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